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병원 안에서는 오늘 중요한 행사가 있죠. 오후 4시에 우리 제9대 병원장으로 권덕주 병원장 취임했는데 취임 감사 예배가 있어요. 그 예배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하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 취임 예배 후에는 안양기독교연합회 목회자들을 초청해서 목회자 건강 세미나가 있습니다. 코로나19 이후에 목회자의 정신건강과 사역이라는 제목으로 지샘병원 정신과 의사 선생님 모시고 서로 중요한 강의를 듣는 시간이 있는데 은혜가 넘치기를 바라고 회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이제 말씀 보도록 합니다. 골로새서 1장 9절에서 14절 말씀, 어제와 같은 본문이죠. 골로새서 1장 9절에서 14절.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이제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 내용 두 번째 10절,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 중에 중요한 것, 주께 합당하게 행하는 것. 여러분, 우리의 삶이 주님께 합당하게 살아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주님께 합당한 삶이 있는, 합당한 행함이 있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사도 바울의 기도였어요. 기도의 수준이 다르죠. 주여 이것 주시옵시고 저것 주시옵시고 출세하게 해주시옵시고 필요합니다. 이런 기도도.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 주님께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가 영적 성장이 있어요. 우리의 삶에 평화가 있고 기쁨이 있고 주의 축복이 넘치는 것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말씀을 아는 것에 그치면 안 됩니다. 내가 아는 말씀이 내 삶 속에서 행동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이것이 주께 합당하게 사는 삶의 기본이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오래된 습관이나 죄나 이런 것들에 눌려 있고요. 예수님을 믿지만 자유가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원인이 뭘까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행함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을 지식으로 머리로만 알고 신앙생활을 형식으로만 하고 있기 때문에 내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니까 자유가 없는 거예요. 이런 거죠. 진짜 예수님을 온전히 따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또 세상으로 완전히 나간 것도 아니고, 이 어정쩡한 상태에 있으니까 늘 불안하고 힘들고 부자유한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 불안하게 삽니까? 왜 그렇게 부자유하게 살아갑니까? 왜 그럴까요? 행함이 없으니까, 결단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리라. 말씀이 나의 능력입니다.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대로 하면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우리 행함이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런 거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75세 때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이 그의 75세 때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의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떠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곳에서 나를 섬기며 살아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떠납니다. 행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가 오는 거예요. 만약에 그 밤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떠나라 그러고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야 된다 말씀하셨는데도 알겠습니다. 그러고는 지식으로는 알고 있으니까 이제 하나님을 만나서 내가 떠나야 돼. 떠나야 된다니까. 이제 떠나야 된다니까. 언제쯤 떠날까? 이것 정리하고 떠나고 저것 정리하고 떠나고, 이제 아들은 없지만 이곳에서 아들 하나 낳고 떠나고, 뭐 이런 계산 저런 계산하면서 마음으로만 떠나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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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면 못 떠나는 거예요. 자유는 없죠. 불안한 거예요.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떠나야 된다고 했는데 나는 못 떠나고 있으니까 자유가 없이 늘 그냥 세상의 언저리를 맴돌고 있고 축복의 언저리를 맴돌고 있는 그런 불안하고 부자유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어요? 떠났습니다. 떠났으니 삶이 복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축복을 누렸고 그의 인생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는 믿음의 조상이 된 줄로 믿습니다. 떠나는 거예요. 떠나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전진하는 거죠. 에베소서 4장 1절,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갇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말씀합니다. 야고보서만 행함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골로새서에서도 에베소서에서도 빌립보서에서도 계속해서 행함이 있는 삶, 그래야 자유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사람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뭐라고요? 그러면서 그렇게 할 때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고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란다, 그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요. 범사에 하나님을, 행함이 있으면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는 선한 일을 하는 거예요. 선한 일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거예요. 예수님 닮아가는 것이 선한 일입니다. 그죠? 꼭 내 호주머니를 열어서 돈을 100원 준다, 이것이 선한 일이다, 이렇게 규정하지 않아요. 성경이 말씀하는 선한 일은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요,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래요. 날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나가는 것, 이것이 참 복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 모든 선한 일의 열매를 맺는 삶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의 지식을 아는 지식이 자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 보십시다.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 보십시다. 뭘까요? 이런 재미있는 이야기를 읽었어요. 우리나라 교회에서 진짜 있었던 일이라는데, 한 교회, 규모가 크지 않았어요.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수십 년 전에 교회에서 이제 예배당을 새로 건축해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건축이라는 건 참 어렵잖아요. 건축 시작하고 나면 물가는 오르고 자재값은 뛰는 것이 그게 다반사인 것 같아요. 어렵고 힘든데, 그러기 전에 이제 담임 목사님이 당회를 하고 온 성도들, 주일학교 학생들에게까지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예배당을 새로 지어야 됩니다. 이제는 때가 됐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니까 우리 예배당을 지으십시다. 그러기 위해서 헌금하기 전에 우리 같이 먼저 기도부터 하십시다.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다. 이제부터는 40일 특별 새벽 기도를 할 겁니다. 주일학교 학생들까지도 올 수 있는 사람은 다 오라고 광고를 했어요. 그랬더니 진짜 주일 학생들도 몇 명이 참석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은혜 받은 이런 아이들이 일어나야 되는데.
막 하루 이틀 나오고 말 줄 알았더니 어떤 아이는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놀라운 일이죠. 요사이는 어른들도 뭐 예배당 건축합시다, 40일 특별 새벽기도 합시다 그래도 안 할 사람들도 꽤 있을 터인데, 나는 거리가 멀어서 못하고 왜 내가 기도까지 해야 돼? 나는 아침잠이 많아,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아니 초등학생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녀석이 어느 날 기도하다가 그만 의자에, 교회 의자는 장의자잖아요. 누워서 잠이 들었나 봐요. 그러니까 어른들도 모르고 집에 갔어요. 잠을 자다가 애가 깜짝 놀라서 뿔떡 일어나 보니까 4시 반쯤 시작된 새벽 기도였는데 잠이 들어서 그만 7시 다 돼서 깬 거예요. 학교 갈 시간이 다 돼가니까 얼른 집에 가서 이제 가방 챙기고 밥 먹고 학교 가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허겁지겁 교회를 나와서 막 집으로 달려가려고 했는데 길에 어떤 할머니 한 분이 쓰러져 계신 거예요. 아유, 깜짝 놀라서 그 할머니를 도와서 여러 가지 사람들의 도움도 받고 해서 이 할머니를 병원으로 옮겨드렸어요. 그래서 그날 학교를 지각을 했대요. 그런데 며칠이 지났는데 학교로 그 할머니와 할머니 아들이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야, 네가 그때 우리 어머니를 살려줘서 네가 구해주신 것, 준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선물을 하고 싶은데 너 원하는 것 이야기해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는요, 뭐 동화책도 있고요, 뭐 로봇도 있고요, 이것저것 있어요. 그래서 뭐 특별히 갖고 싶은 건 없고요. 단지 우리 교회가 예배당을 건축한다는데 이렇게 헌금하기 전에 특별 기도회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할머니 돈 많으시면 우리 교회에 건축 헌금 하세요 그랬대요. 그런데 진짜로 그분이 큰 헌금을 액수의 헌금을 했다는 거죠. 그것이 씨앗이 돼서 예배당이 지어졌다. 그런 이야기를 읽은 적이 있어요. 할렐루야. 놀랍지 않습니까? 바로 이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에 있는 대로 하나님 앞에서 뭐예요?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그러다 보면 범사에 그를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일이 일어나고요. 선한 일의 열매를 맺는 일이 일어나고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선을 베푸는 것이고 순종하여 기도하는 것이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시잖아요. 오늘 우리들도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서 주께 합당하게 행하는 삶을 사는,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나도 모르는 중에 누리고 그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요일 오늘 주의 말씀을 생각하며 주의 말씀에 주께 합당하게 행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도 순수하고 순진하게 <clears throat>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는 중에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아름답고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병원 위에 축복하시고 권덕주 병원장 제9대 병원장으로 재취임하여서 이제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영광 받아주시고 은혜 넘치게 하시고 안양기독교연합회 목사님들 초청하여 건강 세미나를 할 때에도 많은 분들이 참석하여 축복의 시간, 지식의 시간, 은혜의 시간 되고 병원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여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행하는 행함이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 우리에게 자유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축복이 넘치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할까요? 185장 이 기쁜 소식을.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힘으로 곧 증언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